안녕하세요. 김포에 살고 있는 백마장군 주연입니다. 주현입니다 선생님, 야구 보세요? 안 봐요. <웃음> 야구. <웃음> <웃음> 아 뭐, 지역에 뭐, 좀 좋아하거나 부모님이 좋아하고. 우리 조카가 야구선수거든요? 음. 근데 야구 안 봐요? 대, 이름만 해도안는 음, 이제 아. 초등학생이야. <laughs> 아, 야구 한번본 적이 없어요? 아, 근데 축구보다 야구를 더안본것 같은데? 아, 진짜요? 음. 이종범아 이종범 조선시대의 바람에 박찬호, <웃음> 박찬호, <웃음> 박찬호, <웃음> 박찬호. 네, 맞아요. 또 누구 있지? 유신수, 유신아 추신, 출신수. <laughs> <laughs> 신수 맞아요. <laughs> 어. 뭐 유명한 음. 사람 많아요. 근데 이번에 저희 그 WBC라고 WC가 이제 월드 이제 해전전 전, 전체 이제 베이스볼 그 이제. 아, 월드, 월드컵? 아, 월드컵이에요 야구 월드컵이라고 야구 월드컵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아, 뽑기하라고 네, 저희가 어, 여기 네이버에 나와있는 30명을 한번 준비해왔어요 사, 30명? 네 여기서 그냥 그때처럼 기운이 좋은 한 음. 3명 정도만 뽑아주시면 요그 기운이 좋은 게또막그볼 네. 음, 많이 넣는 것처럼 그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현재 기운이 좀 좋은 사람을 뽑아주시면 될것 같아요 현재 기운이 좋은 네, 사람? 네네네. 그래서 이번에 이이 음. 대회에서 좀 잘할 것 같은 사람 맞아요 그때 선생님 잘해주신 그그 그 월드컵 때문에 음. <laughs> 또 해달라고 할것 같아요 네. 이거 누가 요청한 거야 소분이요자 <laughs> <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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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진 한번 드려볼게요 사진 이좀 조금이여 보세요 아그때보단 크네 아아 <laughs> 아, 이렇게 못 보는구나 네, 옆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아시 침침해 좀 시간을 주세요. 네. 네. 오, 이씨, 반은 데 기분 좋은 사람? 어, 그래. 요잘생긴지으로 뽑으시면 안 돼요. <laughs> 기분이 좋은... 거. 이상형 뽑으시면 안 됩니다. 뭐, 음... 뭐, <laughs> 음... 강백호가 있네 강백호 아세요? 슬램덩크 <laughs> 농 야구 선수라니까. s <laughs> 백호 <강백코도> 슬램덩크지 Slim Dunk. Slim Dunk. Slim Dunk. Slim Dunk. Slim 사람, 많다. 잘할 것 같은 사람. 음. 욕은 하면 안 되잖아. 그렇지? 너무 안 좋은 사람이 있으면 또 찍어 주세요. 음. 아, 근데 여기 입이 문제인 사람들이 몇명 보이네. 슈팅. 슈팅. <laughs> 음. 음. 3명만. 음, 네. 1번. 3명 좋은 사람 뽑아주시고. 일단, 한번. 양의지. 어, 어떤 좀 기운이 좀 좋을까요? 음, 굉장히 음, 노련하고, 음. 똑똑하고, 셈이 음. 빠르고, 음, 누구한테 지시도 잘하고, 음. 뭔가 흐름을 좀 끌고 가는 사람 같고, 음. 또 이렇게 으쌰으쌰도 좀 잘하는 것 같고. 그래서 1번으로 써있나? 음. 제일 잘해서? 그건 음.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음. 그 야구의 특성상 포수의 위치에요, 그분이. 음. 그래서 뭐 그런 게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선생님 씨 많이 말씀하셨죠. 음, 외모는 김구란데 <웃음> <웃음> 음, 굉장히 똑똑한 것 같아요. 사리 분별력도 높고 맞아요. 또 승부욕성도 강하고 또. 인재 발굴도 하시는 분으로 보여지고, 아, 그래요? 남의, 남을 조금, 이 야구가 야구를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사람이 조금 월등하게, 네. 월등하게 좀 좋다라고 보여져요. 아, 진짜. 음, 그리고, 네. 아, 잠깐만. 1 6번 김현수. 어 김현수. 네. 음. 김현수. 어떤 기운이 좀 좋을까요? 음, 이 사람은 그냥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운. 음, 응. 운을 따라갈 순 없는데 이 남자는 조금 운이 좋아 보여. 요 어, 이번에 유독 기운이 좋은 건가요, 음, 그냥 뭐 남, 남들은 뭐 이유가 있는 운인 거잖아요, 일 네. 번은. 근데 이 남자는 뭐 이유가 없는 운 같은 느낌이 있어. 아 그래요? 완전 타고난 운? 올해 몇 살이야, 도대체, 이 남자가? 88년생일 거예요, 아마 제가. 얘기했죠. 용띠네, 삼재네. 그, 그 금방일 거예요, 제가 지금 핸드폰 음... 가지수있제 검색을 못 했는데, 아무튼 그 금방일 거예요, 음... 제가. 얘기하면. 근데 이 남자는 잘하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운. 아, 운. 운. 근데 타고난 운은 진짜, 뭐, 타, 진짜 타고나야, 운이. 그렇지, 이길 수가 없는 건데, 그냥 뭐가 모르겠는지는 모르겠지만, 운이 엄청 좋아보여. 음. 아, 이따 쪽박 나진 않겠지, 또. <웃음> <웃음> 그래도 진짜 잘 하시는 분만 좀 골라주고 계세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어, 어 김하성하고 이정후. 오. 이 둘도 네. 잘 하는 것 같아요. 뭐, 몸이, 몸이 익은 사람들이랄까? 어, 엄청 이, 이정후라는 사람은 네. 초원의 야생마 같고. 오, 맞아요. 그리고 김마성이 같은 경우에는, 잠, 그러니까, 발톱 살짝 숨기고 있는 호랑이 같아요. 그런 동물로 표현하면 좀 맞을 것 같아. 그래서, 오. 이정우 같은 경우에는, 아, 이제 내 나아발이다. 내가 뛰겠다. 오. 나는 씹어 먹을 거야. 막 이러고 들어오고요. 김마성이 같은 경우에는, 어, 요게 내 건가, 저게 내 건가, 이렇게 간파하면서, 핵심을 조금 찌를 것 같다 멋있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둘이한 건씩 할것 같아요. 그 이정우라는 사람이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그 이종범의 아들이에요. 아 이분이 이렇게 잘 있었어? <laughs> 아 그냥. 얼굴로 보면 아니잖아. 아 얼굴로 보으면 아니야. 어 근데 진짜로 되게 잘하는 사람이 많아요. 많은데 아 축구할 때는 좀 느낌이 달라. 어떤 부분이? 어, 축구에서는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이 좀 이렇게 들어갔다고 보면, 네. 여기에는 네. 뭔가 하이 클래스 같아요. 우리나라 야구가 몇 승이야? 되게 잘하나봐. 어, 잘했었죠? 아, 잘했었다. 네. 최근 몇년 조금 음. 안 좋았어요. 음. 근데 이, 이, 지금은 뭔가 해보겠다는 단합이 좀 들어와 있는 것 같거든요. 아, 누가 들어오던, 아, 좀, 이, 좀, 어, 이미지 회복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든 뭔가 아, 기다리고 기다렸던 뭐 날이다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일단 목표가 성공밖에 없는 것 같이 보여져요. 아 진짜요? 어, 네 성격이 어떻건 네 성격이 어떻건 다 필요 없어 성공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기 때문에 어, 아마 결과에서는 음, 글쎄 결과에서는 뭐 그렇게 높은 급은 아니어도 어느 정도 이 아마 좀 획을 긋지 않을까, 어... 다른 이미지의 어떤 획을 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아마 우리가 왜 어떤 장면이 계속 반복돼서 연출이 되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보여줄 것 같아요. 아 진짜. 음, 그래 그렇게 보고 그런 면에서는 스타성에서는 이김 이정우, 스타성은 이정우. 이정우. 음, 랑또 그래. 그래. 이정우 스타성의 이정우, 그다음에 어. 박병호, 도 괜찮고. 박병호? 응, 아. 음, 박병호, 도 괜찮고. 그리고, 아, 세 명만 뽑으랬지? 아니, 아니, 말씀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어, 김혜성, 아, 그러니까. 이으리, 곽빈, 그 다음에 김광현은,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좀 미래가 좀 빛나는 스타 같기도 해요. 아, 그래요. 어, 올보다는 다음에 조금 더 커, 음. 커지는 사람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조금 아쉬운 사람도 있나요? 기업? 아쉬운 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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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다, 아쉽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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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소수만 뽑아야 되죠? 아 그분 그 한국인 한국계 그 사람? 한국인이에요? 네, 다귀한분들이그 네, 네, 부모님이 이제 음... 그... 아쉬운 사람은 에드먼. 음. 아 그래요. 그리고 음... 아 근데 이거 모르고 짓거려서 이거 나중에 큰일 날것 같아. 아 무서워. 아좀그다 아, 아쉬... 뭐 이거 어. 아쉬운 건데요. 뭐... 어, 강백호 아,가 좀 아쉽고. 아... 음... 기운이 아쉽다는 말이. 음... 음... 그 그렇죠. 뭔가 이제 체력이 안 된다든지 네. 뭔가 조금 피로가 누적되다든지 어디가 좀 아프다든지 뭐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아... 보여지고요. 뽑으셨네. 음... 음... 이용찬 이분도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이용찬은 잘해요? 오, 어? 아니 근데 국가대표에 뽑혔으니까. 음... 음... 이분은 이분도 조금 좋은 스승을 만나면 좀 크게 클수 있는 사람이지 않을까 싶어요. 약간 뭔가 뭔가 요령이 부족한 사람 같다고 볼까? 음... 근데 이 순서의 기준은 뭐래요? 1 번, 2 번, 이 대통령 후보처럼 그냥 막 아니, 하는 건가? 그 그냥 네이버 거기서 어. 그냥 순서 정해서 그걸 사실 해준 것, 양의씨가 주장인 것잘 모르겠는데. 네이버. 음, 아무튼 양의 씨가 제일 똑똑해요. 아, 알겠습니다. 음. 어떻게 야구 보실 건가요? 이번 주부터해요 지금 나 누구이긴지 몰라. 영상으로 확인한. 까먹었어. 안 보죠. 어. 뭐 그건, 그건 너무 길잖아. 아 그렇죠, 길긴 하죠. 음. 하이라이트는 보세요. 근데 야구는 맨날 하더라뭐 올해부터 시작해가지고 뭐팀 내내 하더라 이건 리그. 국내 네, 리그. 이거는 이거 대회. 이거는 이거는 그래도 몇번안 해. 요 근데 야구장 가도 치킨은 먹어보고 싶어. <laughs> 꼭 드셔보세요. 재밌다며 <laughs> 그렇게. 그래서 한마디 마지막 응원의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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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제가 봤을 때는 야구의 야자도 모르지만 뭐 욕하진 마시고 어, 그냥 뭐 무단 기운으로 보자면 어, 지난 야구의 어떤 느낌은 너 잘났다 달랐다, 나달났다의 느낌이 있었고 하는데 지금은 정말 궁지에 몰린 느낌이 있어요. 공지에 올린 쥐의 느낌인데 아주 너무 많이 이제 좀 철저하게 준비가 돼 있고 또이 지금 야구 하시는 분들 다 설레어 하는 것 같거든요. 보시는 분들도 하시는 분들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하위급은 아니지만 좋은 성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래서 어 중간에서 조금 면미치거나 아니면 중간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 정도도 잘하는 거 아닌가? 맞아요. <laughs> 어, 그렇게 될것 같아요. 중간에서 조금 못 미치거나 중간까지는 가지 않을까. 뭐 응원합니다. 네. 이팅 감사합니다. 이정호 화이팅. <laughs> <laughs> 네. <진짜 감사합니다. 웃음> 네.